안녕하세요. 안녕입니다. 잠깐만요. 네. 강현인데 제가 오늘은 휴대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오늘 휴대폰을 샀어요. 이렇게 휴대폰을 샀고 휴대폰에 또 이렇게 스페셜 메시지를 하고 있거든요. 와이파이가 떠서 개통 중이라서 이렇게 잠깐만요. 이렇게 있죠? 저 신기한 게 보여요. 있죠? 됐다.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됩니다. 신기하죠? 근데 이게 잘 안 돼요. 아, 그리고 제가 또 무엇을 해요? 야, 오늘 시골 가고 있거든요. 아, 저 시골 휴게소인데 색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잘 보이나요? 자, 여기 휴게소고요. 제가 오늘은 그 뭐였지? 이따가 시골에 도착하고 좀 이따가 또 스페셜솔져 영상을 올릴 거니까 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바이. 안녕히 계세요.